네, 오늘 투수진과 야수진의 멋진 합작으로 기분 좋은 승리를 거둔 두산 베어스입니다. 애프터게임 시작합니다.
이겼다 꽃방울이 하나.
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첫 경기였는데 예, 뭐 기분 좋게 좀 첫 단추를 잘 깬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고요. 어, 또 비록 승 못했지만 팀이 이기는 거에 대해서 좀 발판을 삼은 것 같아서 나름대로 또 의미 있는 첫 경기를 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해서 오늘 또 잘 던진 건 또 오늘 또 이- 잊어버리고 또 다음 경기 준비 잘해서 또 첫 승 할 수 있도록 준비 잘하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고마운 것 같아요. 팬분들한테는 뭐 고맙다는 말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 같고 뭐 잘할 때나 못할 때나 항상 당근 채팅 많이 주시면서 예, 팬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존재하는 것 같고 또 저 또한 존재하는 것 같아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뭐 잘해서 뭐 팬 여러분들이 또 웃으면서 또, 또 집에 돌아갈 수 있게끔 좀 해야 되는 것 같고 또 두산 베어스 팬이라는 그런 자부심을 가질 수 있게끔 저 또한 잘해서 예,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오늘 첫 타석에 딱 마지막에 나갔는데 그래도 되게 좋은 결과가 나와서 너무 좋고요. 근데 끝내기를 쳤는데 아무도 안 나오더라고요. 어, 그래가지고 좀 섭섭했어요.
팬 여러분들께 인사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두산 베어스 함덕주입니다.
이천십이 년도에 함덕주 선수의 공은 더 좋아진 것 같아요. 오늘 경기 어땠어요?
어, 오늘 선발 희관이 형이 너무 잘 던져줘서 뒤에서 이렇게 잘 준비할 수 있었던 것 같고, 네, 팬 여러분들이 끝까지 남아서 응원해 주셔가지고 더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유희관 선수도 선발로 잘 던졌습니다만 또 뒤에 함덕 선수가 잘 막아줬기 때문에 네, 무실점으로 계속해서 득점만 하면 이기는 경기를 가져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어, 함덕 선수가 이번 시즌 조금 지난 시즌에 비해서 더 좋아진 점이 있나요? 작년보다? 더 잘생겨졌어요.
어, 지금
어, 맞아요. 더 잘생겨졌고. 네.
아니 지금
조금만 더.
어, 그렇게 좋은 공을 잘 던지고 있지 못하고 있는데 네, 앞으로 더 좋아질 것 같고 이렇게 많이 응원해 주시면 예, 실망시키지 않을 정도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함덕주 선수의 팬분들이 더 많아진 건 알죠?
네.
아, 본인이 알고 있어요. 팬분들께 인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뭐 편하게.
어, 네. 내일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네, 올해도 꼭 일 등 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올 시즌도 일 등을 위해서 함덕 선수가 마운드를 지켜주겠습니다. 사인을 담아서 가까운 곳으로
어, 이렇게 생각보다 일찍 인터뷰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
오늘 타석 들어서서 끝내기 안타 치고 너무 좋아하고 들어오는데 선수들이 좀 반응을 늦게 해줬어요. 당황스럽지 않았어요?
네, 저도 좀 당황스러웠어요. 저기 끝내기인데 끝내기 같지 않아가지고 네, 좀 당황했습니다.
그쵸? 신나게 이렇게 뛰어갔다가 들어오는데 선수들이 좀 늦게, 코치님이 제일 먼저 나오지 않았어요? 누가 제일 먼저 나왔어요?
아무도 안 나온 것 같아요. <laughs>
선수들이 약간 좀 어, 이제 해줄 줄 알았다 생각했나 봐요. 만루였으니까. 정수빈 선수가 오늘 팬분들께 인사드리고 인터뷰 마무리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렇게 저희가 개막하고 이제 네 번째 경기인데 어, 그래도 야구장 찾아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저 지금 시즌 정말 초기 때문에 어, 저희 팀 항상 응원해 주시고 끝까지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근데 시작할 때 선발 출전하지 않았던 혹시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?
못해가지고 예, 못 뛴 것 같아요.
아, 조금 더 감독님 분발하라고, 예, 좀 체력도 좀 다시 한번 좀 가다듬고.
예. <laughs> 네. 체력은 충분한데요.
그쵸, 초반이기 때문에.
네. 네, 뭐 아직 시즌 초니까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그래요, 알겠습니다. 자, 사인 담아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